이 대표님, 네, 어제 영상 하나 편집, 영상 편지 하나 보냈고요. 네, 또 씨, 겁내 짜증나는 일이 하나 생겼네. 시, 네, 방금 십팔 분 동안 이 대표님한테 정성 들여가지고 영상 편지를 하나 썼는데 지금 그게 녹음이 안 됐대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감정이 좀 안 좋아갖고, 안 막혀도 그 내 감정 좀 더 격하게 하라고 누가 시킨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나는 예의가 있는 아가, 아라가 이제 아주 진정하고 해볼게요. 그 어제 저 아들, 저기 그 뭐야, 관리 좀 하라 했더만, 내 딱 보니까 가들 어째 운영하는지를 알겠습니다. 내, 내가, 내가 이제 저기 조국혁신당 지지한다고 뭐 이래 했을 때 아들 댓글 부대 아들 써가지고 그때 이제 여기 채널들 다 검색했겠지요. 아, 어떻게 써먹을지, 써먹을 아들. 그러고 내가 그때가 이제 구독자가 한 수, 이백 명 있었거든요. 이백 명 있으니까 딱 부대원들을 배치를 했겠죠. 한 스무 명 정도. 야, 한 스무 명 구독을 해줘라. 그러고 스무 명이 들어왔겠지요. 근데 웃자다가 야가 갑자기 저기, 저기, 뭐 조국 대표님하고 저 혁신당 아들이 대구 왔을 때, 그, 저기, 그, 저, 그, 이 대표님 아들도 전혀 생각지도 못한데, 그거 갖고 영상 하나를 찍더만. 구독자가 천 명이, 오백 명이 넘고, 천 명이 넘고 이래. 아까 갑자기 커피네? 어, 그새, 그새 또 뭐 투입을, 부대원 투입을 더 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, 하여튼 그래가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하여튼 들-, 부대 하나 들어갔겠지. 그래가지고 가, 뭐, 어, 그래도 그때까지는 뭐 비밀, 비, 뭐, 뭐라 카노? 지금, 지민 비족 하면서 이제 그 짝에 뭐 자, 하니까 뭐 아들, 유튜브한테 힘이 되는 구독, 구독은 왜 뭐 그렇게 늘고 이제 좋아요와 댓글은 가들이 다 써줬는 것 같더라고요. 왁하느냐 하면 내가 이제 이 대표님이나 민주당 좀 뭐라 하면 구독자가 처음에 바로 빠져나가요. 얼마나 빠져나갈게요? 희한하게도 딱 그런 영상에 네 명씩 빠져나갑니다. 희한하게도 세 번인가 네 번 똑같이 네 번, 네 명씩. 아, 짜자리한 것들은 뭐 한 명씩 빠져나가는 거 있긴 하대요. 근데 조금 세게 뭐라 하면 네 명씩 빠져나가려고 하는데, 나, 나 가는 게 아니고 네 명씩 빠져나갑니다. 너무 우연이지 않습니까? 이런 우연은 의도적인 거 아니고는 티가 나요. 내 눈에도 티가, 티가 나요. 근데 뭐 저기 구독자가 엄청 많은데 부대원 많이 투입된 데서는 뭐 세 명 나가라, 네 명 나가라 이렇게 했겠죠. 근데 내 같은 채널은 관리하기가 뭐 저기 되게 뭐 상급 부대 아니고 이제 밑에 핫바리들 머리 나쁜 아들 이제 배치해놔가지고 그래 눈에 티나게 아들이 그랍디다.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을 뿐이고 아니면 뭐 못 들은 걸로 하이죠. 하여튼 뭐 그래 됐고, 그래가 이제 내 채널에 이제 그래 하고 뭐 어디 또 중간 보고 올라갔겠죠. 야 이제 아 이상하게 바뀌고 하고 있다. 야 좀 이 채널 좀 엉망으로 만들어라 해갖고 댓글하고 뭐, 뭐 저기 싫어요 하고 뭐 댓글로 뭐 어택하고 하는데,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래갖고 뭐 악플 달아도 나는 임팩트를 하나도 안 먹어요. 그거 어, 내 악플이네 그러면 신고를 하거나 내 채널에서 이때까지 달았던 댓글들 다 지압비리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건 내가 이기는 거잖아요. 그죠? 요새 세대가 좀 바뀌었나 봐요. 나도 옛날 유튜브는 모르겠습니다. 두 달 전부터 그래 했는데 이제 이제 뭐 그래 그래 대대요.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댓글이 안 달려요. 그러니까 나 되게 좋네요. 예전에 댓글 관리한다고 막 새벽에도 일하고 했는데 댓글이 안 달려요. 신나요. 그러니까 시간이 남아갖고 막 대표님한테 메일도 이래 영상 편지도 더 드릴 수도 있고, 하물며 오늘은 영어로 된 제 저기 영상 하나 찍고 뭐 한글로 된 영상 하나 찍고 뭐 그래 했어요. 시간이 남으니까 더 좋아요. 그러면 이런 채널을 뭐 댓글 부대에서 우째 공격하려고 하는가 아십니까? 그럼 아들 하는 거 잘 모르겠는데 내가 알려줄게요. 자, 부대 투입 더해! 그러면은 내 같은 채널에 요새 딱 바빠갖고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는데 한 사백 명 좀 안 들어오고 계십니까? 그러면 어떻게 되지요? 내 채널은 갑자기 떡상을 하게 됩니다. 구독자 천육백 명에서 이천 명을 하루 만에 달성을 해요. 우와. 그러면 유튜브는 뭐로, 뭐로 생각을 하냐 하면, 야는 대단한 안갑다 하고 영상을 더 띄워줘요. 그럼 어째 되지요? 이 대표님한테 드렸던 영상 편지가 더 많이 퍼져요. 그럼 어떻게 되지요? 안 되죠. 그러면 하지 말라 한 겁니다. 그러면은 어, 온라인으로의 공격이 안 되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죠? 어, 더 원시적인 물리 공격을 가야죠. 그러면 아들한테 자집 어딘지 알아봐봐. 내 거, 내 거 찾아보면 금방 나옵니다. 대구 있고요. 어디에 사는지도 금방 나올 겁니다. 그럼, 그럼 오면, 와보면 내 차가 뭐, 무슨 차인지도 알아요. 그 차에다가 내, 내 채널 이름도 적어놨고. 그러면 그 차 찾아가지고 그 차에 근처에서 와, 이 새끼 차 주인 나와봐. 그럼, 아, 그 차에 가면 전화번호도 있겠네. 전화하겠지요? 나가지요? 네, 그러면 나는 핸드폰 들고 누군데요? 하고 가면 내 차 있는데 내가 위에서 비거든요. 그럼 아들 우 몰려있을 건 내 때릴 것 같으면 내가 웃자 계십니까? 유튜브 실시간 틀고 내려갑니다. 와와십니까? 어서 온 것 같은데요. 개딸들입니까? 하면 아이락 하겠지. 근데 얼굴 다 찍혔는데. 그럼 가들이 내 때릴 수 있겠어요? 안 되지, 얘. 그럼 가들은 지금 인생 조지거든. 가들이 와 그래 이재명 대표님을 그래 뭐 난 자, 그, 그 열성적으로 하겠습니까? 자기가 뭐 된 줄 알아요. 그죠? 그, 저, 저, 이, 대, 이 대표님 옛날 형님처럼 욕하고 싸웠던 가들이 그래 움직이고 있어요. 아니라고 하나? 아니라, 아니라 하면 안 되지.
내 눈에 똑같이 보면, 보이면은, 하물며 그 민주당, 그 내가, 내가 또 이래, 그 한 번씩 이게 하면은 밑에 댓글에 희한한 아들이 오대요. 뭐 또, 아, 뭐 민주당, 내가 민주당 지지자인데 저쪽이 뭐 들었지. 친, 친문계인갑다 뭐 이라고. 난 그것도 아닙니다. 나는 무조건 조국 대표님 지지자입니다. 조국 혁신당 당원이고요. 민주당 같이 잘 되고 말고 생각 안 합니다. 근데 우리 제, 제, 아니, 조국 대표님이 지민비조락 해갖고 하는데 지금 이 꼬라지 나면 민주당 아이고 개판 납니다. 지금 아직 뭐 며칠 안 남았으니까 가는데 그렇게 모인 조직은 금방 박살납니다. 아? 자, 윤석열이가 어떻게 돼, 윤석열 대통령님이, 이거, 윤석열이가, 윤석열이라고 내 친구 있어요. 네, 잠깐 대통령님하고 헷갈렸습니다. 대통령님이 어떻게 그 자리에 올라갔고 지금 왜, 왜 지금 좀 많은 사람들의 불평을 들으시고 계시죠? 힘으로 모든 걸 제압을 하려 그러시잖아요. 검찰을 밑에 대고. 근데 이재명 대표님은 못 자고 있는지 압니까? 지금 밑에 십만에, 뭐 십만이라 하대요. 한 십만 명 되는 개딸 믿고 마음대로 하고 있잖아요. 야, 거기서 더 올라가려고 하면, 더 올라갈 것 같으면 개딸 아들이 뭐, 뭐라 하겠습니까? 야, 드디어 우리의 힘, 염원인 개, 뭐 저기 이재명 대, 대통령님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됐어. 자, 우리 힘, 자, 힘을 더 모아야 돼. 야, 따라와 봐봐봐. 야, 콩고물 존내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 일로 와봐봐. 더 모으겠죠. 그래 모이는데 가들이, 가들이 충성심이 계십니까? 충성심은, 그 충성심은 이재명 대표님이 주던 콩고물이 있어야 주는 거고, 근데 지금 그, 그 콩, 콩고물 뿌리는 것도 십만 명도 지금 허리 휘청하잖아요. 대통령 가려고 그러면은 적어도 십오만에서 이십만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그거 다 매겨 살릴 자신이 있습니까? 자, 내가 다시 딴 아까 녹화했는데 이제 차분히 가라앉히고, 자, 조국혁신당과 지금 그 개딸 무리하고의 차이를 얘기하겠습니다. 같은 십만 십만이네요. 우연찮게. 우리는 아니네. 조국혁신당 당원 십만 중에 요 개딸 아들도 이제 잠복 뭐 이렇게 뿌락지로 드러나들 있겠죠. 근데 십만을 한참 전에 달성했으니까 지금 한 십삼, 사만 안 되겠습니까? 하여튼. 자, <clears throat> 이거는 몰라요. 처음에 한 삼만 명, 뭐 이만 명 지원해 줬을 수도 있지. 근데 가들이 많습니까? 새로운 아들이 많습니까? 이 사람들요, 이 대표님 별로 안 좋아해요. 좋아했으면 진작에 민주당 지지했겠지. 아니잖아요. 그죠? 그거 틀린 말입니까? 나는 안 좋아해요. 근데 조국 대표님 보고 왔어요. 자, 또 다시 또 잠깐 비교를 합니다. 조국 대표님하고 이재명 대표님하고 내, 예, 여, 저기, 이 대표님 지지하는 아하고 내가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그 얘기합니다. 아, 높은 데 갔다가 높은 데 갈 수 있었는데 안 가고, 아, 우리 아들을 위해가.
갈 수 있었는데, 저, 저, 제 어릴 적 꿈이 뭔지 아십니까? 대통령입니다. 나도 대, 대통령 갈 수 있었는데 안 간 거예요. 못 간 게 아니라. 어, 안 간 거나 못 간 거. 하여튼 안 갔어요. 뭐, 저기 이재명 대표님은 저, 뭐, 그 검정고시로 일 년 만에 해가지고 어디, 주-, 어디 중, 중앙대입니까? 하여튼 법학과 수석으로 들어가가 뭐, 그 안에 사실을 패스해가 <clears throat> 담배 끊는 사람하고 사귀지 말라 하거든요. 너무 독한 사람이랑 사귀지 말라 합니다. 왜 또 독하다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? 가들이 찬양하는 자기 형제들은 뭐 그래 하고 있는데 혼자 시장하고 있는 거, 그것도 잘못된 것 같거든요. 내가 시장 좀 가면, 아이, 뭐지, 아이, 뭐 그거, 그거 하냐. 내가 일자리는 내 따로 소개시켜주지 못하는데, 그 딴 거 네가 할 수 있는 거다. 조금 더 나은 거 해봐. 내 월급이 뭐 이만큼 되는데, 그 너가 좀 먹여 살릴 만큼 안 되겠나? 그게 사람 아닙니까? 자기의 향후 꿈을 위해가 니, 내가 니 일자리 하나 가, 어, 소개시켜주면은 내가 나중에 임마 대선을 돌릴 때 그게 흠이 돼. 이런 쪽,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하게 얘기 안 했겠지만 그, 그 마음이 어, 있으니까 내 형제한테, 자매한테 일자리를 소개 안 시켜준 거지 않겠습니까? 가족입니다. 가족한테는 아무리 가족들이 아유 뭐 오, 오빠 형 저기 앞날에 그래도 흠이 되면 안 되지라고 해도 내가 가진 것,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도와주는 게 가족 아닙니까? 그거 안 한 게 대단한 겁니까? 자, 그러면, 그러면 갈 수 있었는데 안 간 거고 도와주지도 않은 거고 독한 사람이고, 그죠? 자, 조국 대표님, 부유한 집에서 잘 자라서 서울대, 대학교, 대학원, 네, 네, 석사까지 하고, 대, 뭐 저기, 그거, 박사는 미국 가가지고, 거기서 다시 석사하고 박사 따가지고 와서 서울대 교수를 했어요. 엄청 높은 거 아니에요? 근데 하물며 민정수석까지 올라가고, 민정수석이 높습니까? 민주당 당대표가 높습니까? 이게 더 높아요. 그죠? 지금 이, 이, 저기 이 대표님은 남들 이렇게 아들, 아들 관리 못한 이상한 개, 괴물이 이렇게 밑에 놔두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고, 요는 자기 힘으로 진짜로 올라갔어요. 금수저라 가지고 올라갔다고? 그 말이라고 합니까? 그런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나쁜 놈의 새끼가 해가지고 진짜 바닥까지 떨어가, 떨어져 갔어요. 뭐 저 같은 피해자라고요. 같은 피해자일 수 있는데 그만큼 힘들어 봤습니까? 그만큼 죽을 만큼 해봤습니까? 그만큼 가족들이 시달려 봤습니까? 같은 피해자라고 얘기하지 마세요. 그거 아이고 죽을 만큼 진짜로 죽어보려고 생각했습니까? 그만큼 힘들었어요. 다른 얘기는 안 할게요. 내 아는 거 있어도.
같은 피해자라는 그거 가지 마이소, 제발. 자, 그래, 그래 했던 사람이 내려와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깍듯하게 인사하고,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힘 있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그래, 그 사람들이 모아놓은 그게, 어? 배 아파가지고 협력하고 동조하자 하는데, 야, 아들아, 저거 좀 뺏어와라. 걔가 몰빵몰빵 합니까? 욕심 많고 독한 사람이라 그래요. 이재명 대표님 당신 자신이. 그래갖고는 대통령 못 됩니다. 돼도 똑같은 사람 되는 거고요. 내 아니면 누가 돼? 누가 될지 볼까요? 많습니다. 많지는 않은데요. 그, 그, 그 자리는 원래, 원래 누구나 가고 싶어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누구나 다 나올 수 있고, 그 이재명 대표님보다 못한 사람, 이런 볼 때, 저번에 한번 언급했는데, 추미애 장관님, 아니, 저, 지금, 지금 후보님이죠. 하고 대놔도 이재명 대표님한테 개딸 치우고 나면 그거보다 잘난 건 무엇입니까? 조국 대표님하고 딱 개딸 치우고 얘기해 봅시다. 누가 더 나으십니까? 이미 민주당에 이제 개딸 아닌 분들 중에 이쪽으로 넘어오신 분들 많아요. 그 와, 와 갔는지 모르, 모릅니까? 그러면 진짜 대통령 자격 없는 거고, 아들 관리 잘하이소. 근데 또 원래 아까는 십팔 분이었으면 이거보다 더 많이 얘기했는데 뭐인지 까먹었다. 또 생각나면 편지 한 통 더 보낼게요. 이 영상은, 어, 이전 영상은 이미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, 와이티엔에 이미 제보가 들어갔고, 근데 관심을 아무도 안 가지겠죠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은 여기, 여기 있는지 구독 이렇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 수가 갑자기 한 삼천 명, 사천 명 되면 뭐 와이티엔이나 이런 데서도 관심을 가지겠죠. 음. 하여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맞다. 근데 그 말을 하려고 계십니다. 내가 민주당을 싫어했으면 이런 영상 안 찍어요. 민주진보 그 의미를 지금 이재명 대표님이 많이 흐트리고 있어요. 아십니까? 모른 척하고 살 수도 있는데 난 민주당의 그런 모습이 아니었어요. 내가 존경하고 내 한 분, 내, 내, 내 유일한 대통령님, 노무현 대통령님이 사랑하시던 민주당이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. 그런 모습을 조국혁신당에서 발견했기 때문에 그쪽을 지지하고 있는 거고요. 민주당이라고 뭐 같은 방향으로, 진짜 같은 방향으로 가고 새로운 정치를 하게 되면 민주당 안 좋아할 리가 뭐가 있습니까? 더 큰데요. 이미 많이 큰. 그게 단점이자 장점이 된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이런 내 같은 아들한테도 이런 생각을 느끼게 하는 거면 참말로 잘못된 거 아닙니까? 그래도 십팔 분이 안 되네. 하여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재명 대표님한테 또 할 얘기 있으면 또 한 번 더 찍으러 올라, 찍을게요. 음. 안 되면은 얘기했지에 뭐 사이트를 공격하거나 방에 찾아오라고. 어, 요새, 요새 안 그래도 저 뭐야 유튜브에서 수익 신청 안 나와가지고 짜증나 죽겠는데 한번 좀 오라 카이소. 네, 좀 부수입 좀 올리게. 네, 이래봬도 그래도 나는 지는 싸움은 안 합니다. 그런 사람이 조국 혁신당하고 같이 있습니다. 와보이소. 와봐! 들어와! 들어와! 와, 쫄리나? 그럼 뿅!